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퇴근하고 집에 와서 조용히 폰을 꺼내 코인 시세를 확인하셨나요? 시바이누 가격 확인하셨죠? 또 떨어졌네. 이거 진짜 오르긴 하는 걸까? 그런 생각하셨을 겁니다. 주변에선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넘었다고 난리고, 누군가는 이더리움으로 돈 벌었다고 자랑을 하는데, 내가 믿고 모아둔 시바이누는 왜 이럴까? 그 답을 오늘 명확하게 드리겠습니다. 희망적인 이야기만 하지 않겠습니다. 위험한 부분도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바이누의 진실을 말씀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먼저 전체 시장의 흐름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시바이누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비트코인의 독주입니다. 현물 이티에프를 통한 기관자금 유입으로 비트코인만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알트코인들은 유동성 부족으로 긴 조정기를 겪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과거처럼 귀여운 이미지나 밈 하나로 폭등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투자자들은 이제 실제 사용처와 기술적 가치가 증명된 코인에만 투자합니다. 시바이누도 이 흐름에 맞춰서 변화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시바이누는 끝난 걸까요? 아니요. 가격이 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가 무너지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충성스러운 커뮤니티입니다. 최근 가격 급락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 보유자는 백오십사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투자자들이 떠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로 보고 유입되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거래소 물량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시바이누를 옮기고 있습니다. 이건 장기 보유, 즉 에이치오디엘 의지가 데이터로 증명되고 있다는 거죠. 당장 팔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세 번째, 시바리움 생태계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단순 밈코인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자체 레이어 투 기술을 가동 중입니다. 거래 수수료를 소각하고 생태계를 확장하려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무조건적인 낙관은 위험한 거예요. 시바이누에는 치명적인 단점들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십 일간 약 이십사 퍼센트의 가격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주요 지지선이 붕괴되었고 선물 시장에서는 하락 베팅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건데요. 전체 유통량의 약 사십일 퍼센트, 거의 절반 가까이 되는 양이 특정 고래 지갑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 거대 물량이 시장에 쏟아진다면 개인 투자자의 방어로는 가격 붕괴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게 바로 시바이누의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시바이누는 지금 밈코인에서 기술 기반 코인으로 진화하는 가도기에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금리 인하 여부에 따라 가격이 출렁일 겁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수입니다. 시바리움의 성공과 고래 물량 유지. 이 두 가지가 충족되지 않으면 시바이누의 미래는 불투명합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시바이누는 지금 희망과 위험이 공존하는 과도기에 있습니다. 충성스러운 커뮤니티와 생태계 확장이라는 희망, 그리고 고래 독점과 기술적 하락이라는 위험, 이 두 가지가 지금 시바이누를 둘러싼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한데요. 왜냐하면 시바이누의 미래는 시바이누 혼자 결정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유동성 증발의 시대는 끝났는데요. 금리가 낮아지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전자산에 대한 매력이 급격히 떨어질 겁니다. 거대 자금은 더 높은 수익률을 찾아 움직일 겁니다. 그리고 그 목적지는 암호화폐 같은 위험자산 시장입니다. 중요한 건 이제 그 길이 열렸다는 겁니다. 월가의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통해 합법적으로 코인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통로를 확보했는데요. 연준이 풀어준 유동성은 바로 이 파이프라인을 타고 코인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오게 됩니다. 이것은 추측이 아닙니다. 이미 시작된 현실인 거예요. 그렇다면 이 유동성 확대의 끝은 어디까지 갈까요? 연준이 유동성을 확대했고 트럼프의 행정부가 규제 완화의 기조를 만들어 코인 시장을 폭발시켰습니다. 이 두 가지 거대한 흐름은 지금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연준은 돈을 풉니다. 트럼프는 규제를 풉니다. 결과는 코인 시장은 역사상 가장 풍부하고 안전한 환경에 진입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불장, 그때는 규제가 불확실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불장, 그때는 연준이 긴축으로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춰졌는데요. 유동성이 있고 규제가 우호적이고 기관 투자의 통로도 열렸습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자, 그렇다면 핵심 질문입니다. 이 유동성의 최대 수혜자는 누구인가? 예, 모든 코인이 오를까요? 네, 전반적으로 상승하겠죠. 하지만 진짜 폭발적인 수혜를 입는 종목은 따로 있는데요. 첫 번째로 기관 자금의 선택. 거대 자본은 아무 코인이나 사지 않습니다. 기관 자금은 안정성과 확장성을 기반으로 한 그런 인프라에 집중을 하는데요. 실물 자산의 토큰화 알더블유에이 시장의 다음 단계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국채, 부동산, 주식 같은 전통금융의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상에 토큰화하는 것, 이것이 바로 알더블유에이, Real World Asset의 혁명입니다. 연준이 풀어준 유동성은 결국 어디로 갈까요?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 금융 인프라를 구축하고 운영하는 데 필요한 기술과 네트워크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미래 금융의 인프라, 월가가 코인 시장에 본격적으로 들어올 때 그들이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핵심 인프라, 그것을 제공하는 코인이 바로 최대 수혜주입니다. 보십시오. 연준 유동성이 기관의 자금을 유입시키고 핵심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이 흐름은 필연적입니다. 연준이 풀어준 유동성은 결국 미래금융의 핵심 인프라를 구축하고 운영하는 기술과 네트워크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거예요. 월가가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진입하려면 이 인프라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지금 당장 그 인프라 코인을 준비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들어보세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런 패턴을 반복합니다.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돌파했을 때 그때 뉴스를 봅니다. 아, 코인이 오르네 하고 그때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은 때라는 거죠.
진짜 기회는 지금입니다. 연준의 유동성 확대가 발표되었습니다. 트럼프의 규제 완화가 확정되었습니다. 이티에프 파이프라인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아직 대중은 모릅니다. 아직 뉴스에 나오지 않았지만 이 모든 조건이 갖춰진 지금, 시장이 폭발하기 전 최대수의 코인을 미리 준비하는 사람과 뉴스를 보고 뒤늦게 쫓아가는 사람, 이 차이가 향후 일 년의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열 배, 스무 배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첫째, 연준이 유동성을 다시 풀기 시작했습니다. 둘째, 그 유동성은 코인 시장, 특히 알더블유에이 인프라로 흘러듭니다. 셋째, 최대수의 코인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넷째, 지금이 준비할 타이밍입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여러분, 여러분은 이미 인생에서 수많은 기회를 보셨습니다. 부동산 폭등 전에 샀던 사람과 뒤늦게 산 사람의 차이, 주식 바닥에서 샀던 사람과 고점에서 산 사람의 차이, 그 차이가 무엇인지 너무나 잘 알 것입니다. 타이밍입니다. 바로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저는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혼자만 알고 가기에는 너무 중요한 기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새벽 여섯 시 알람이 울립니다. 출근 준비를 하고 하루 종일 일하고 가족들을 돌보고 가장의 무게를 짊어지고 매일 반복되는 하루. 그런데 통장 잔고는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단지 정보와 타이밍이 맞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최대수의 코인과 더불어 제가 팔 년간 트레이더로 일하면서 분석하고 매일 매주 갱신하면서 정리한 수십 페이지의 정리 자료까지 알려드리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영상 설명란에 고정 댓글과 링크를 첨부해뒀습니다. 피씨는 신청 페이지로, 모바일은 문자로 안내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감사합니다 또는 긍정적인 댓글을 제가 확인할 수 있게 핸드폰 뒷자리와 함께 남겨주세요. 댓글하고 링크 또는 댓글하고 문자 둘 다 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는 그 성실함, 가족을 위해 버티는 그 인내심, 그것들이 헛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지금 바로 댓글 남기고 링크 클릭하거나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